운전 게임 강사입니다. 오늘 영상용으로는 아반떼 주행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보기 전에는 해보기 전에는 여러분들 어, 바퀴를 누르고 바퀴를 높이를 조금 올리고 하겠습니다. 왜냐면 올리고 한 이유는 자기 마음인데 마음으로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많이 잊지 마시고 꼭 안전한 교육을 하려며 따뜻한 마음으로 안전한 운전으로 해주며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고고고 지금부터. 자, <clears throat> 차를 외관을 조금 아 높이가 너무 높은데, 아 네. 잠깐만요. 네, 높이가 조금 높아서 조금 낮출게요. 너무너무 높이 낮췄네요. 이 정도 낮출까? 똑같이 맞춰놓으면 더 좋은데 다르게 맞춰놓으니까 다르게 맞춰놓으니까 다를 수 있으니까. 자, 이 상에서 그대로 이쪽으로 나가겠습니다. 자, 그래서 힘들고 출발. 그리고 출발해주고 통과. 보내서 가겠습니다. 하남까지 가서 이렇게 간단하게 하고 주차 한번 하고 한번 주차하지 않고 바로 올, 올 거예요.
아이고, 하늘. 아하, 참 박았네. 이걸 못하고 있네. 자, 천천히 하자, 천천히. 지금 아반떼를 가지고 왔는데, 아반떼 왜 가지고 온 이유는 제가 여러분하고 함께하고 싶어서 아반떼 N을, 아반떼를 가지고 왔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아반떼 종류는 한 이천이십육 년도 차량이고요. 아반떼 차량은 아반떼가 지금 아반떼 N도 있고요. 수동 차량도 있고 여러가지 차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그 아반떼 타기 전에 일단 중고차 먼저 중고차 먼저 연습해주고서 해주고 나서 이십, 이십, 이십 년 이상으로 되면 신차로 사주기 바랍니다. 알겠죠? 일단 후진을 하기 전에 잠시 앞으로 좀 당기고요. 오른쪽을 감고 오른쪽을 끝까지 감고 출발합니다. 앞으로 되는, 되는 거 있고요. 뒤로 되는 거랑 다르죠, 사람마다. 자, 지금 그대로 후진해서 들어가겠습니다. 얍! 그대로 후진을 했을 때 느낌이 올 수 있는데 하나 못 맞추고 못 맞췄던 친구들은 다시 맞춰주시면 됩니다. 천천히 맞춰주시면 충분히 주차할 수 있다. 그래서 딱 정지해주고요. 기어 I 바꿔주시고요. 그대로 돌리지 마시고 세 바퀴 정도 주시면 십일자가 완성된다. 기억해 주시고, 그 다음에 다시 십일자로 다시 세 바퀴 돌고 그 다음에 십일자로 만들어주면 그대로 후진을 하며 이렇게 밟아주시면 주차가 완료가 됩니다. 주차 한 번만 하고 갈 거면 끝. 주차 완료했고요. 그럼 나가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나가는 걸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르막 경우는 이쪽도 오르막 이쪽도 엑셀을 톡톡 쳐줘야, 어, 톡톡 쳐줘야 올라갈 수가 있다. 그래서 기억해 주시고요. 기억해야지 운전할 때 폭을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. 기억해 주시고요. 핸들을 완전히 풀지 마시고 그냥, 아이고, 괜찮아요, 오늘 괜찮아요. 쭉 톡톡톡 쳐주세요. 아이고, 이렇게 밟으시죠. 이렇게 미요. 이렇게 이렇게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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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다시 이렇게 하고요. 천천히. 아, 천천히 가도 되는데요. 어, 예. 천천히. 아, 오늘 절대 못, 못하죠? 네, 밟을게요. 여러분들, 저, 어, 운전할 때 집중하자 하는데, 양해 부탁드립니다. 운전 잘못해도 양해 드립니다. 이렇게 밟아요. 주유소까지 왔는데요. 예. 주유소까지 왔는데, 주유소까지 왔는데, 예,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주변 직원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유바, 안녕.